Unfold.
1995년 6월 29일 오후 5시 57분. 서울 서초동의 풍경은 뭐 평소와 똑같았어요.
네, 아주 평범한 목요일 오후였죠?
그런데 바로 그 순간 땅 위에서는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끔찍한 20초가 시작되고 있었던 거죠.
맞아요. 당시 부와 성공의 상징이었던 그 삼풍백화점이
그냥 사라져버렸어요. 거대한 먼지 구름으로 변하면서 순식간에.
사망 502명, 부상 937명, 실종 6명. 이건 뭐 6.25 전쟁 이후의 단일 사고로는 최대 인명피해였으니까요.
오늘 저희가 청취자께서 보내주신 삼풍 붕괴 관련 심층 조사 보고서를 가지고 좀 깊게 파헤쳐 보려고 하는데요.
네.
질문은 아주 근본적인 거예요. 이 참사가 정말 피할 수 없었던 사고였을까요? 아니면 건물이 무너지기 전에 수없이 질렀던 그 비명을 인간의 욕심이 그냥 외면한 뭐랄까 필연적인 참극이었을까요?
오늘 분석은 단순히 사건의 연대기를 읊는 걸 넘어서야 한다고 봐요. 보내주신 보고서들을 보면 이건 콘크리트와 철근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처음부터 끝까지?
네, 처음부터 끝까지 인간의 문제였던 거죠. 어떻게 탐욕이라는 그 보이지 않는 힘이 거대한 건물을 무너뜨릴 수 있었는지 그 공학적 메커니즘하고 사회적 배경을 같이 한번 추적해 볼 겁니다.
그리고 결국 이 질문에 도달하게 되겠죠.
그렇죠. 30년이 지난 지금 우리는 과연 그날의 교훈을 제대로 배우긴 한 걸까 하는 질문이요.
네, 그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 비극이 처음 잉태되던 그 순간으로 한번 가보죠. 1990년대 서울 하면 사실 딱 떠오르는 단어가 있잖아요.
압축성장.
맞아요. 한국의 기적, 세계화 같은 구호 속에서 빨리빨리가 거의 뭐 미덕이었던 시대였죠.
삼풍백화점이 들어선 서초동 법조타운 옆은 그야말로 강남에서도 최고 노른자 땅이었고요.
단순한 쇼핑몰이 아니라 거의 부의 성전처럼 여겨졌어요.
그 시대적 분위기를 이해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불과 1년 전인 1994년에 성수대교가 무너지는 그 끔찍한 일이 있었는데도 네, 그런데도 사회 전반에는 설마 나에게, 설마 여기에서 하는 그 안전불감증이 만연해 있었거든요.
아, 맞다. 그랬었죠. 이런 분위기 속에서 삼풍의 비극은 사실 공사 현장이 아니라 설계 도면에서부터 시작됐다고 봐야겠네요.
정확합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이 건물은 원래 우리가 아는 그 백화점이 아니었어요.
잠깐만요. 시작부터 계획이 달랐던 건가요?
네. 원래는 삼풍랜드라는 이름의 4층짜리 근린상가 건물이었어요.
아, 상가 건물?
네, 아파트 단지 안에 짓는 거라 법규에 딱 맞춰서 4층으로 구조 안전성도 충분히 고려해서 설계됐죠.
그런데요.
그런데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일 때 삼풍그룹의 이준 회장이 이걸 초호화 백화점으로 바꾸라고 지시한 거예요.
아니, 공사가 진행 중인데 용도를 바꾼다고요? 그게 그게 가능한가요? 그냥 간판만 바꿔 다닌 수준이 아니었을 텐데요.
전혀 아니었죠. 건물의 뼈대를 그냥 통째로 바꾸는 수준이었어요. 4층 건물을 5층으로 불법 증축하고 매장을 더 넓게 보이게 하려고 하중을 분산시키는 그 중요한 내벽들을 다 허물어 버렸어요.
와.
그리고 그 자리에 거대한 에스컬레이터를 설치했죠.
아니, 상식적으로 이건 말이 안 되는데요. 그럼 시공사는 가만히 있었을 리가 없잖아요. 전문가들이 분명 위험하다고 했을 텐데.
물론이죠. 당시 시공을 맡았던 곳이 우성건설이었는데 이건 구조적으로 안전을 보장할 수 없다. 이렇게는 못 짓는다고 아주 강력하게 반대했어요.
그렇죠. 당연히 그래야죠. 그런데 이준 회장의 반응이 정말 놀라워요. 우성건설과의 계약을 그냥 파기해버립니다.
네. 계약을 파기했다고요?
네. 그리고는 자기네 계열사인 삼풍건설 산업의 시공을 맡겨버린 거죠.
와. 그러니까 전문적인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외부 감시자를 그냥 잘라버리고 자기 말을 무조건 따를 수밖에 없는 내부 팀에게 공사를 넘긴 거네요.
맞습니다. 여기서부터 모든 견제와 감시 시스템이 그냥 사라져버린 거예요.
이때부터 통제 불능이 된 거군요.
그렇죠. 아무도 안 된다고 말할 사람이 없어진 거예요. 그 결과가 뭔지 아세요? 매장 공간을 1cm라도 더 확보하겠다고 건물의 핵심 기둥 지름을 설계도에 있던 800mm에서 600mm로 줄여버렸어요. 무려 25%를 깎아낸 거죠.
사람으로 치면 다리뼈를 깎아내고 더 무거운 짐을 지게 한 꼴이라는 보고서의 비유가 정말 와, 너무 와닿네요.
수치로 보면 또 충격적이에요. 기둥 지름이 25% 줄면 그걸로 버틸 수 있는 힘, 그러니까 지지력은 약 44%가 감소해요.
거의 절반 가까이 약해지는 거네요.
네. 심지어 기둥과 천장을 연결하는 철근 개수도 설계상 16개에서 절반인 8개로 줄였어요.
아니, 근데 이런 모든 불법적인 과정이 어떻게 가능했던 거죠?
결국 돈이었죠. 뇌물이요. 당시 서초구청 공무원들이 뇌물을 받고 그냥 눈 감아준 겁니다. 총체적인 부패의 카르텔이었던 거죠. 와, 그렇게 속부터 곪아 들어간 건물이 그냥 서 있었던 거군요. 자, 그럼 이 시한폭탄 같은 건물이 어떻게 무너져 내렸는지 그 공학적인 메커니즘을 좀 들여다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보고서는 무량판 구조의 함정을 핵심 원인으로 꼽고 있네요.
네, 무량판 구조라는 게 뭐냐면요. 기둥과 천장 사이에 수평으로 지나는 보가 없는 구조예요.
보여.
네, 기둥이 바로 바닥판, 그러니까 슬래브를 떠받치는 거죠. 내부 공간을 넓고 시원하게 쓸 수 있어서 백화점이나 대형마트에 많이 쓰여요. 그런데 이게 치명적인 약점이 있어요.
약점이요. 어떤 거죠? 아킬레스건 같은 건가요?
맞아요. 일종의 단일 실패 지점, single point of failure가 생기는 거예요. 기둥하고 바닥판이 만나는 지점에 모든 힘이 집중되거든요.
아,
만약 이 부분이 하중을 견디지 못하면 다른 보조장치가 없어서 그대로 무너져요. 이걸 펀칭 전단, punching shear 현상이라고 부릅니다.
펀칭 전단.
이름만 들어도 좀 무서운데요?
보고서의 비유가 아주 정확한데 얇은 종이를 젓가락으로 꾹 누르면 구멍이 뻥 뚫리는 현상과 같아요. 기둥이 위층 바닥을 그대로 뚫고 솟구치면서 파괴되는 거죠.
와.
당연히 이걸 막기 위한 보강장치가 있어야 하는데 삼풍은 그마저도 엉터리로 시공하거나 아예 빼먹었어요.
이미 뼈대가 약해질 대로 약해진 상태였는데 여기에 결정타를 날린 사건들이 연달아 터지죠.
네, 5층을 불법으로 증축한 것도 모자라 그 위에 정말 상상도 못할 무게를 더 얹었습니다.
5층이요?
네, 원래 5층은 비교적 가벼운 롤러스케이트장으로 계획됐었어요. 그런데 이걸 돈이 더 잘 벌리는 대형 전문 식당가로 바꿨죠. 무거운 주방 설비, 테이블, 수많은 사람들이 올라가면서 하중이 엄청나게 늘어났는데
거기까지만 해도 위험한데.
여기서 정말 기가 막힌 일이 벌어져요. 한 식당에 온돌을 깔겠다고 한 거예요.
잠깐만요. 온돌이요? 식당 바닥을 데우겠다고요? 5층에?
네, 그 온돌 배관을 깔고 덮기 위해서 바닥에 콘크리트를 30cm 이상 추가로 쏟아 부은 거예요.
세상에.
그 결과 설계 하중의 3배에서 4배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무게가 5층에 추가됐어요. 이미 다리뼈가 부러지기 직전인 사람 등 위에 코끼리 몇 마리를 더 올린 거나 마찬가지였죠.
와. 정말 탐욕이 부른 참사라는 말이 이것 때문이군요.
그런데 보고서를 보면 이미 붕괴 2년 전, 그러니까 1993년에 사실상 죽음의 예행연습이라고 불릴 만한 사건이 있었다면서요.
아, 네. 옥상 냉각탑 이동 사건이요.
네, 바로 그거요.
옥상에 있던 거대한 냉각탑 3개가 있었는데 주변 아파트에서 소음 민원이 들어오니까 이걸 건물 반대편으로 옮기기로 해요. 이 냉각탑은 물을 채우면 총 무게가 137톤에 달하는 엄청난 구조물이에요.
137톤. 이걸 어떻게 옮겼어요? 당연히 대형 크레인으로 들어서 옮겼겠죠.
그게 상식이죠. 하지만 비용을 아끼려고 말도 안 되는 방법을 씁니다.
또요?
네, 크레인을 부르는 대신 냉각탑 밑에 롤러를 깔고 옥상 바닥으로 끌어서 옮긴 거예요.
네, 끌어서요. 137톤짜리를.
네, 137톤짜리 쇳덩어리를 이미 한계에 다다른 옥상 바닥 위에서 질질 끌고 다닌 거죠. 그 과정에서 옥상 바닥하고 기둥 연결부에 치명적인 균열이 생기고 구조체에 심각한 손상이 갔어요.
아, 사실상 삼풍의 붕괴는 1995년이 아니라 바로 이때부터 카운트다운에 들어갔다고 봐야 합니다.
정말 들을수록 믿기지가 않네요. 자, 그럼 운명의 그날 1995년 6월 29일에 마지막 10시간으로 가보죠. 건물은 마지막까지 살려달라고 위험하다고 필사적으로 신호를 보냈어요.
네, 붕괴 당일 오전 8시 5층 식당 춘원 바닥이 눈에 띄게 기울고 기둥 주변이 내려앉기 시작했어요. 천장에서 콘크리트 가루가 비처럼 떨어지고 사람들이 뚝뚝 하는 기분 나쁜 파열음을 들었다는 기록이 있어요.
건물이 비명을 지르기 시작한 거네요, 말 그대로.
그렇죠.
오전 10시쯤 경영진이 현장을 확인했는데 그 기둥이 천장을 뚫고 나오는 펀칭 현상이 육안으로 보일 정도였다면서요? 이 정도면 누구라도 큰일 났다고 생각했을 텐데요.
하지만 그들의 조치는 딱 5층 식당가만 폐쇄하는 거였어요.
네, 5층만요.
네. 백화점 전체 영업은 그대로 계속했죠. 그러다 낮 12시쯤엔 건물 진동을 우려해서 에어컨 가동을 전면 중단해요.
짐통이었겠네요. 6월 말인데.
그야말로 지옥이었죠. 근데 사실 그 더위가 건물에 보내는 마지막 경고였던 셈이에요.
그리고 오후 2시, 보고서가 악마의 회의라고 부르는 그 회의가 열리죠.
외부 구조기술사였던 이학수 씨가 긴급히 호출돼서 현장을 둘러본 뒤 경영진에게 이렇게 경고해요. 건물이 붕괴될 위험이 있습니다. 지금 당장 영업을 중단하고 사람들을 대피시켜야 합니다.
전문가가 붕괴 위험이라는 단어를 직접 썼던 거네요.
네, 아주 명확하게요.
전문가가 눈앞에서 건물이 무너질 거라고 말했는데 이준 회장의 결정은 정반대였죠.
영업은 계속한다. 밤에 보수공사하면 된다.
아니, 어떻게 이런 판단을 할 수 있죠? 눈앞에서 건물이 내려앉고 있는데 말이에요.
결국 돈이었어요. 보고서에 따르면 당시 삼풍의 하루 매출이 약 5억 원이었어요. 영업을 중단하면 그 돈을 잃고 백화점이 무너진다는 소문이 나면 브랜드 이미지에 치명타를 입을 거라고 생각한 거죠.
저울의 한쪽에는 1,500명이 넘는 사람들의 목숨이, 다른 한쪽에는 돈과 이미지가 있었는데 그들은 돈을 선택한 거군요.
네.
그 결정 이후 상황은 걷잡을 수 없이 악화되죠.
오후 5시쯤 되자 4층 천장까지 내려앉기 시작해요. 상황이 심상치 않다는 걸 눈치챈 일부 간부 직원들은 고객들에게는 알리지 않고 귀금속 같은 걸 챙겨서 조용히 탈출했어요.
와.
이준 회장을 포함한 경영진도 위험한 A동을 빠져나와 안전한 B동으로 대피했고요. 아무런 안내방송도 없이요.
그리고 오후 5시 57분. 모든 것이 끝나는 데는 단 20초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5층 바닥이 무너지면서 4층을 덮치고 그 충격으로 4층이 3층을, 그렇게 연쇄적으로.
팬케이크 붕괴라고 하죠.
네. 지상 5층에서 지하 4층까지 거대한 건물이 팬케이크처럼 납작하게 주저앉았죠. 20초라. 정말 상상조차 힘든 시간이네요. 너무나 끔찍하고 허무해요.
붕괴 직후 현장은 전쟁터 그 자체였어요. 중장비가 부족해서 시민들이 너도나도 달려들어 맨손으로 콘크리트 더미를 파헤쳤죠.
네.
그런데 이 아비규환 속에서 인간성의 가장 밝은 면과 가장 어두운 면이 동시에 드러나기도 했어요. 무너진 건물 더미에서 명품 옷이나 돈을 훔치던 사람들.
아, 악마의 미소 사진.
네, 특히 한 여성이 옷가지를 주우며 웃는 사진이 악마의 미소로 불리면서 온 국민을 충격에 빠뜨렸죠.
탐욕으로 무너진 곳에서 또 다른 탐욕이 춤을 춘 셈이에요.
그런 절망 속에서도 정말 믿을 수 없는 기적 같은 일들이 있었죠. 어둠 속에서 사투를 벌였던 세 명의 생존자 이야기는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있고요.
네, 11일 만에 구조된 최명석 씨는 빗물에 젖은 박스를 빨면서 생존했어요. 13일 만에 구조된 유지환 씨는 구조 직후 아이스커피가 마시고 싶다, 구조돼 온 오빠랑 데이트하고 싶다는 농담을 던져서 극한의 절망 속에서도 인간의 존엄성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보여줬죠.
아, 맞아요. 기억나요. 13일 동안 어둠과 공포 속에 갇혀 있다가 나온 사람의 첫 마디가 유머였다는 게 정말 인간의 정신력이 얼마나 강한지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생존자 박승현 씨는 식수 한 모금 없이 무려 17일 377시간을 버텨냈어요. 이건 의학적으로 거의 불가능하다고 여겨졌던 한계를 넘어선 기적이었습니다.
결국 책임자들은 법의 심판을 받게 됐어요. 수사 과정에서 전 서초구청장들을 포함한 공무원들의 뇌물 리스트가 공개되면서 큰 파장이 일었죠.
네, 그랬죠.
하지만 처벌은 국민들의 분노에 한참 미치지 못했어요.
이준 회장은 502명의 목숨을 앗아간 책임으로 징역 7년 6개월을 선고받았어요.
7년 6개월이요?
심지어 재판 과정에서 나도 재산을 다 잃은 피해자라는 말을 해서 엄청난 공분을 샀죠. 이 판결은 당시 사회에 유전무죄, 무전유죄라는 깊은 상처와 불신을 남겼어요.
자, 이제 30년이 흐른 지금의 시점에서 이 사건을 돌아봐야 할 것 같아요. 삼풍 붕괴는 우리 사회에 무엇을 남겼을까요? 분명 긍정적인 변화도 있었겠죠.
그럼요. 제도적으로는 큰 변화가 있었어요. 대형 시설물의 안전점검을 의무화한 시설물 안전법이 만들어졌고 국가 차원의 안전관리 전담기구인 한국시설안전공단도 설립됐죠.
아, 그게 다 이때 생긴 거군요.
네. 중앙119 구조단이 창설되임 등 국가 재난 대응 시스템도 이때를 계기로 완전히 바뀌었어요. 대한민국의 안전 시스템 패러다임이 바뀐 계기였던 건 분명해요.
하지만 씁쓸한 현실도 남아있어요. 삼풍백화점이 있던 바로 그 자리에는 지금 서울에서 가장 비싼 주상복합 아파트 중 하나인 아크로비스타가 서 있죠.
네.
희생자들을 기리는 위령탑은 그 자리가 아니라 차로 한참 가야 하는 양재 시민의 숲 구석으로 밀려나 있고요. 마치 그날의 기억을 지우려는 것처럼요.
그래서 더 근본적인 질문을 하게 되는 거예요. 30년 동안 기술은 분명히 발전했어요. 하지만 그 기술을 쓰는 우리 인간의 의식, 특히 안전보다 이윤을 앞세우는 그 탐욕은 과연 변했을까요?
아,
2022년 광주 화정 아이파크 붕괴, 2023년 인천 검단 아파트 주차장 붕괴 사고를 보면 그 답이 썩 긍정적이진 않아요.
원인이 똑같았죠, 사실상.
네, 무단 설계 변경, 부실 감리, 비용 절감. 30년 전 삼풍과 원인이 놀라울 정도로 닮아 있잖아요.
결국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반복되는 인간의 탐욕이 문제라는 거네요.
오늘 이야기를 나누는 내내 건물은 무너지기 전 수천 번 비명을 질렀다는 이 문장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네요.
네.
삼풍 붕괴는 그냥 30년 전의 낡은 사건 파일이 아니라 통제를 벗어난 욕망이 어떤 결과를 낳는지 보여주는 지금도 유효한 경고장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남기고 싶어요. 2025년을 살아가는 우리는 지금 우리 주변의 건물들이 우리 사회가 지르는 작은 비명들을 듣고 있을까요?
아니면 더 크고 화려한 성공의 소음에 취해서 애써 귀를 막고 있는 건 아닐까요?
이 비극을 기억해야 하는 이유는 단지 희생자들을 애도하기 위해서만이 아니에요. 바로 살아남은 우리 자신과 우리 아이들의 생존을 위한 최소한의 의무죠. 기억하지 않는 역사는 반드시 어떤 형태로든 반복되니까요.